아니, 내가 그냥 너무 맨날 얘기해서 이게 지루하지 않나? 이렇게? 지식을 어떤 지식, 어떤 지식, 어떤 지식을 알고 있나를 평가하지 않는다니까. 저 소재라는 게 교과서의 지식을 말하는 거야. 내용 영역, 수학 1, 수학 2, 미적분 이렇게. 확통이 들으면 확통 이렇게. 근데 평가는 얘를 하는 거라고, 얘. 그 평가원 그 너네 수험생들을 위한 문서가 매년 5월에 발표되는데 지금은 있는 게 아마 그러니까 올해 2026학년도 수능 학습 방법 안내서가 평가원 홈페이지 사이트 들어가면 있을 거야. 그걸 보잖아. 그러면 저 행동 영역이 몇 가지라 그랬지 내가? 그러니까 이것도 답을 못 하잖아. 그러니까 뭔 수능을 본다는 거야 너네가. 그러니까 평가원이 말하는 평가 요소도 모르는데 어떻게 대비할 건데? 나는 교과서만 말했잖아. 교과서만 진짜 교사용 지도서지 정확하게 내가 본 건 이런 것처럼 교사용 지도서만 진짜 그러니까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정독만 500번 했다니까. 그리고 수능 출제 매뉴얼도 계속 보고 출제 보도자료 뜨면은 계속 보고 잘 볼 수밖에 없지 내가. 나보다 잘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려면 그건 나만큼 하고 플러스 나보다 뛰어난 놈이겠지. 그러면 난 걔한테 져도 상관없어. 나보다 뛰어났잖아. 그리고 나만큼 했으면 져도 되지. 그런 아이를 이기려고 하는 순간 사람이 이상해져요. 스트레스만 받아. 걔는 인정해주면 되지. 근데 그런 애가 별로 없어. 근데 이게 신기한 건 말이야. 얘는 영역별로 다 있단 말이야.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에 대해서 다 있어. 근데 이렇게 막 되게 신기한 건 뭐냐면 국어, 영어, 탐구 이런 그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교수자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저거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를 안 한다는 게 문제야. 왜 안 해? 근데 수능을 가르치는 사람이? 난 너무 신기해 그게. 저거부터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네는 모를 수 있지. 아무 생각이 없는 아이들이니까 모를 수 있지. 근데 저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평가원이 교과서를 이용해서, 그러니까 학교 수업을 정상적으로 이수한 학생들이면 풀 수 있는 문제를 출제하였다 이렇게 했는데 어떤 사람이 영상으로 막 이렇게 하더라. 이게 거짓말인 건 우리 다 아니까 넘어가고, 아니 그건 거짓말이라고 그냥 하더라고. 아니 할 말이 없어. 그런 거 보면. 근데 너네는 이상한 게 그런 말을 듣잖아. 그러면은 그래 맞아 거짓말이야. 동조해. 미쳐갖고 진짜. 그 말에 동조를 하잖아. 수능을 잘 볼 수가 없지 당연히. 어떻게 잘 봐. 출제자는 평가원인데 어차피 평가원에 대해서 네거티브한 감정을 갖고 있는데 대비 수능 평가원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읽냐고 너네가. 못 읽지 그러면. 만약에 교수자가 평가원에 대해서 뭐 교과서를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, 이게 거짓말이다, 구라다, 평가원에 대해서 막 네거티브하게 얘기하고, 난 그러면 그 사람 당장에 끊어버릴 거야 그냥. 배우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 일단. 아니 그렇지 않나? 난 말했잖아. 내가 생각했을 때 문제 출제하는 어떤 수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집단, 문제 출제 집단으로 생각했을 때 세계 어디랑 붙어도 평가원이 압도적으로 1등 할 거야 진짜로. 장담할 수 있어 진짜로. 이게 막 지금 막 여러 가지 아무튼 뭐 타 과목에서 뭐 아무튼 뭐 이런저런 논란들이 있긴 하지만 내가 생각했을 땐 그냥 평가원의 출제 어떤 능력은 진짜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. 못 이겨 아무도. 그 집단 중에 한 명만 데리고 와도 깨져. 너네가 생각하는 그 누구를, 그 유명한 누구를 데리고 와도 그 집단에 한 명만 데리고 와도 깨져. 근데 그 집단은 수능 출제할 땐 30명이야. 어떻게 이겨 그 집단을. 나랑 거기 있는 집단 한 명만 데리고 와서 둘이 붙으면 나는 그냥 거의 뭐 신생아 수준일 텐데. 만약에 타 과목에 대해서도 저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다면 너네가 그냥 찾아. 평가원 사이트 가면 있어요. 영역별로 다 있어. 학습 방법 안내서를 읽으면 그게 몇백 페이지 되거든. 백몇십 페이지가 돼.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이렇게 돼 있어. 순서대로. 그리고 그 학습 방법 안내서를 보잖아. 그러면 전년도 수능에 대한 출제 의도랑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써줘. 근데 왜 안 읽어 그걸? 난 연도별로 다 갖고 있는데. 나도 그거 가지고 공부하는데 혹시 내가 잘못 본 게 있나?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? 너네 나보다 잘해? 나는 이제 겨울 됐을 때 스승님이랑 이제 대면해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 시간이 좀 생겼으니까. 그럼 나는 지금보다 훨씬 잘할 건데. 장담할 수 있는데. 난 지금보다 훨씬 잘할 거야. 공부하러 갈 거거든, 난. 너넨 무슨 공부를 할 거니? 공부는 할 거니?
아무튼 오늘 최근에 출제됐던 그래도 미적분 난이도 높은 문항들 여러 개 봤잖아. 근데 지금은 아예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지. 기본 계산 자체가 안 되는 상태였으면 나중에 참고해. 영상은 올려둘 거니까 조회수 좀 올리고.